육군의 신임 장교 탄생과 함께 해군 해병대의 신임 장교도 탄생했습니다. 지난 1948년 처음 도입된 사관후보생 제도를 통해 미래 해군의 주역들이 임관을 한 건데요. 해군 학사사관 130기의 임관식 현장을 김다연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28일 해군사관학교에서 130기 해군 해병대 장교들의 임관식이 진행됐습니다.
첫 출발을 축하하고 130기 임관이신 참모총장님이 먼저 자리하시고.
임관식은 부석종 해군참모총장 주관으로 코로나19 상황을 고려해 가족 초청 없이 교내 행사로 개최됐으며 해군과 해군사관학교 유튜브 공식 채널을 통해 생중계됐습니다. 지난 3월 15일에 입영한 392명의 사관 후보생들은 국가와 국민에 헌신하는 정예 해군 해병대 장교로 거듭나기 위해 11주 동안 강한 정신력과 체력을 배양했습니다.
여러분이 바로 해군 해병대를 이끌어갈 주역입니다. 창군 정신인 신사도 정신을 가슴 깊이 새기고 적극적이고 능동적으로 복무하며 소통과 배려를 통해 자율과 책임의 조화를 이루어 국민에게 신뢰받는 당당한 선진 해군의 초석이 되어주길 바랍니다.
이날 영예의 국방부 장관상은 훈련기간 종합성적을 합산해 가장 우수한 성적을 거둔 해군의 임승원 소위와 해병대의 최승환 소위가 수상했습니다.
필승! 동기들이 있었기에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서 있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동기들과 함께 대한민국 바다를 수호하는 멋진 해군 장교가 되겠습니다. 필승!
필승! 대한민국의 정의와 자유를 수호하고 국민께서 마음 편히 지낼 수 있도록 이 조국에 이바지하겠습니다. 필승!
임관식 현장엔 구축함과 상륙함, 군수지원함과 잠수함 등이 해군사관학교 앞 옥포만 해상에 전개해 신임 소위들의 임관을 축하했습니다. 임관식을 마친 130기 장교들은 각 병과별로 진행되는 초등 군사교육을 받은 뒤 해군과 해병대 각급 부대에 배치될 예정입니다. 국방뉴스 김다연입니다.